자, 그럼 이제 단기 기억에 관한 실험으로 넘어가 보죠. 자, 콘라드는 단기 기억의 부호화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 그래서 사람들을 데려다가 여러 가지 알파벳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알파벳을 기억하고 보고하라고 했어요. A나 B 혹은 D나 E 이런 것들은요, 거의 사람들이 틀림없이 오차 없이 정확히 보고를 하는데, 희한하게도 C가 들어가 있는 자리에서는 사람들이 C를 잘못 보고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C를 잘못 보고하는 게 글자가 비슷한 G나 O나 Q로 잘못 보고하는 게 아니라 발음이 비슷한 Z로 잘못 보고를 하더라는 거죠. 이건 뭡니까? 우리가 단기 기억을 할 때 이미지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소리로 기억한다는 거예요. 소리로. 그래서 단기 기억의 부호화는 청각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사실 이게 유태인들의 교육 공부 방법 중에 하나가 하브루타거든요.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태인들의 도서관은 조용하지 않아요. 계속 얘기하고 계속 떠들면서 토론하면서. 그래서 공부할 때도 여러분이 집에서 혼자 공부하실 때는 계속 말하면서, 그러면 내가 쓰고 보면서 동시에 내 귀로 들어오는 그것이 우리의 기억에 상당히 효과가 좋은 이유는 우리의 단기 기억은. 여러분이 저한테 만약에 같이 공부하시던 분 만약에 다음 주가 끝났어요. 그래서 뭐 나중에 한번 뭐 다시 대학원 입시관에서 연락 한번 해 이렇게 인사하러 갔는데 전화번호를 안 받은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저한테 연락 왔어요. 선생님 그때 같이 옆에 수업 들었던 누구누구씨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아, 그래요? 제가 뭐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선생님 불러주세요. 제가 알았어요. 그거 불렀어요. 뭐 1, 2, 3, 4, 5, 6, 7, 8 이렇게 불렀어. 그럼 여러분은 그걸 하실 때 아, 네, 알겠어요 라고 하고 그 소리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1, 2, 3, 5, 6, 8 했을 때 이거 방향을 기억하기보다는 우리가 딱 본 거에 대한 소리, 어떤 걸 외워야 된다. 내가 읽고 그 소리, 속으로 읽더라도 그 음을 기억해서 우리의 단기 기억으로 넣기 때문에 혼동을 할 때도 청각적인 혼동을 한다는 겁니다. 청각적인 혼동을. 네. 그래서 단기 기억의 부호화는 청각적인 부호화를 하더라라는 겁니다. 자, 스턴버그는요, 단기 기억에서 우리가 정보를 탐색할 때 어떻게 탐색하느냐. 단기 기억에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을 때 그 단기기억을 탐색할 때 우리는 소진적으로 탐색하고 순차적으로 탐색한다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소진적이란 건 뭐냐? 목표 자극을 발견해도 딱 멈추는 게 아니라 끝까지 탐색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마치 뭐랑 좀 비슷하냐면 이제 혹시 여러분 야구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야구할 때 번트를 냈어요. 타자가 번트를 내서 이제 막 타자가 1루로 달려가요. 그런데 투수가 공을 딱 잡아가지고 공을 먼저 던졌어. 1루로. 그래서 타자가 중간에 달려가는데 공이 먼저 1루에 와서 자기는 아웃이 됐어요. 그러면 가다가 멈추니까 그래도 달려갑니까? 그래도 달려가요. 그래도 달려가서 그냥 살짝 밟고 돌아오죠. 그런 것처럼 중간에 멈춰야 될 이유가 있을 경우에도 멈추지 않고 그냥 끝까지 달려간다는 게 소진적이라는 거예요. 순차적 탐색이라는 거는 serial과 반대되는 게 parallel이죠. Parallel은 정보들이 여러 개가 아무리 많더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빨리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데 serial은 순서대로 하기 때문에 탐색해야 될 게 많으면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뒤에서 장기 기억을 보면 나올 텐데요. 장기 기억에는 탐색이 parallel로 탐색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장기 기억에 100명이 있건 여러분의 마음속에 200명이 있건 누가 여러분한테 야, 너 누다심 알아? 하면은 어? 알아? 어? 몰라? 이 답이 100명을 알고 있는 사람과 200명을 알고 있는 사람의 차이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장기 기억에 있는 정보들은. 그런데 단기 기억에 있는 정보는 3개가 있을 때보다 5개가 있을 때 하나씩 탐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자, 실험을 보여드리죠. 참가자들한테 화면을 보게 한 다음에 화면에서 T가 나오면, 알파벳 T가 나오면 당신이 바로 오른쪽 Shift 키를 누르세요. 만약 T가 나오지 않으면 왼쪽 Shift 키를 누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파란색은요, T가 나오는 거고 오른쪽 Shift 키를 누른 겁니다. 화면에 딱 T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딱 T를 눌렀어요. 그렇죠? 근데 이번엔 C가 나왔어. T가 아니잖아. 왼쪽 Shift 키 딱 눌렀어요. 그래서 이게 RT가 리액션 타임이에요. 반응 시간. 그 다음 AT, T다. 오른쪽 Shift 키. DR, T 없네. 왼쪽 Shift 키. T, E, Q, T 있다. 오른쪽 Shift 키. X, V, P, 없네. 왼쪽 Shift 키. J, T, M, B, 있다. 오른쪽. W, F, H, I, 없다. 왼쪽. 이렇게 이제 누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계속 한 거예요. 자, 여기 보시죠. 처음에 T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T가 나왔어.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게 뭐, 예를 들어 1초가 걸렸다면, T 아니네. T다. 그럼 2초가 걸렸다면, 그럼요. 보세요. 얘가 더 많이 걸렸죠? 그렇죠? 시간이 많이 걸렸죠? 예, 예. 그럼 여기는 처음에 나왔잖아. 그럼 사람이 보통 왼쪽부터 읽으니까, T다. 그럼 1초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몇 초가 나왔어요? 얘가보다 더 높았어.
그렇죠? T가 뒤에 나온 게 아니라 처음 나왔으면 스탑 해야 되는데 스탑하지 않고 끝까지 갔다는 거예요. 네 개가 나왔어. 근데 얘도 두 번째 나왔죠. 두 번째 나왔으면 얘가 두 번째 나올 거랑 똑같아야 될 텐데 리액션 타임이 더 길었어요. 뭡니까? 중간에 T가 발견될 때 끝까지 봤다는 거예요. 끝까지 보고 누른다는 거죠. 끝까지 보고 눌러요. 이게 바로 소진적 탐색입니다. 근데 순차적은 뭡니까? 순차적은 비교 자극이 많을수록 시간이 점차 증가해요. 비교 자극이 많을수록 시간이 점차 증가하죠. 아, 그리고 이 소진적 탐색이라는 거는 T가 없는 자극이 나왔을 때랑 비슷하게 반응 시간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끝까지 보고 없다고 확인했고 얘는 중간에 있는데도 끝까지 보고 확인했으니까 그렇다는 거고, 순차적 탐색은 하나일 때보다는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보다는 세 개일 때 비교 자극이 점차 많을수록 걸리는 시간도 늘어났다는 게 바로 이제 순차적 탐색입니다. 자, 중다저장 모형에서 감각기억을 통해서 들어온 정보가 단기기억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우리가 좀 아까 콘라드의 단기기억 부호화는 청각적이다. 그리고 스턴버그의 단기기억은 소진적 순차적 탐색을 한다는 걸 밝혀냈는데, 자, 앨런 베들리는 단기기억의 이름을 바꾸자 단기기억의 개명을 추진을 했어요. 어떻게 바꾸자는 거냐? 워킹 메모리로, 작업기억으로 바꾸자는 겁니다. 기존에 애트킨슨과 시프린은 단기 기억이라는 말을 쓴 자체가 어떤 정보가 짧게 지나가는 곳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애트킨슨과 시프린의 모형에 있어서 단기 기억의 중요성은 상당히 떨어집니다. 정말 단기 기억은 정보가 짧게 스쳐가는 곳이지 진짜 기억의 종착지는 장기 기억이기 때문에 단기 기억이 굉장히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곳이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런데 베들리는 연구를 통해서 아니야, 단기 기억은 그렇게 수동적으로 정보를 짧게 처리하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정보를 적극적으로 처리하고 어떤 것들을 유지하는 기능이 있어. 그래서 short-term memory라는 말은 조금 그거는 잘못됐어. 이거는 워킹 메모리라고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단기 기억의 이런 기능들을 밝혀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베들리 아직까지 이제 열심히 활동 중인데 여러분이 갖고 계신 어떤 책에는 episodic buffer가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작업기억 얘기가 나오는데 Central Executive Visuospatial Sketchpad Phonological Loop라는 요것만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요 마지막 게 이게 2000년대 초반에 좀 밝혀져서 이제 최근 최신 책들은 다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제 옛날 책들은 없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감각 기억의 여러 가지, 아니 단기 기억의 여러 가지 기능들인데요. 뭐 간단하게 좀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시공간 잡기장은 우리의 감각기억에서, 의문적 고리부터 보죠. 아까 콘라드는 단기기억의 부호가 청각적이라 그랬죠. 바로 그걸 의미합니다. 우리의 단기 기억, 이제 우리의 작업 기억은 소리를 처리합니다. 그래서 청각적으로 어떤 사실을 부호화하기도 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청각적으로만 처리하는 게 아니라 시공간적인 정보도 처리합니다. 시공간적인 정보. 무슨 얘기냐? 여러분이 어떤 처음 보는 어떤 도시에 갔을 때, 혹은 여러분이 처음 보는 건물에 들어갔을 때 여기가 어딘지 내가 알고 있는 데인가 아닌가, 여기가 아까 그 길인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죠. 그런 거 역시 단기 기억에서 정보를 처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적인 정보를 처리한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전화번호 불러드리면은 숫자로 안 외우고 이렇게 머리로 이거 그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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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하는 거. 그런 정보들도 단기 기억에서 처리한다는 거예요. 자, 또 central executive는 우리의 단기 기억, 작업 기억이 의사결정, 문제 해결 이런 걸 담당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의식적인 통제, 여러분의 감정 통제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바로 작업 기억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단기 기억에서. 그래서 단순하게 단기 기억은 정보만 처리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장기 기억에서 정보를 꺼내서 내가 지금 받아들인 정보와 내가 알고 있는 거 다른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답을 이렇게 쓸까? 내가 저렇게 말을 할까? 내가 화를 낼까? 내가 화를 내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곳도 단기 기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단순하게 기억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정신 과정에서 우리의 어떤 의사결정, 감정 통제 이런 것들도 단기 기억이 담당을 하더라라는 거고요. 자, 시공간적인 정보, 음운적인 정보, 다음에 의사결정, 그리고 또 우리 장기 기억에서 몇 가지 정보들을 뽑아내서 서로 비교 대조하면은 우리의 단기 기억이 과부하가 걸리겠죠. 거기서 많은 정보를 처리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크게 무리하지 않도록 그런 것들을 완충시켜주는 버퍼 기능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바로 단기 기억에서 하니까 이제는 단기 기억이라고 말하지 말고 워킹 메모리라고 하자라는 겁니다. 임시 완충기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좀 완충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말합니다.